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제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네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신 자의 소리를 들으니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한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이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시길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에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리라. 인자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할지어다. 그들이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내가 이르노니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퍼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굽과 제왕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는 순자야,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목사님께서 사명자의 자세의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많은 은혜와 감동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제가 며칠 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사명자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명이 있어야 되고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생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이 사명은 소명과 생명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시죠? 기억 안 납니까? 기억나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다 사명자인 줄을 믿습니다. 사명은 영어로는 미션이고 소명은 콜링, 부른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를 불렀죠. 그리고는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이건 사명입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 나를 따르라, 소명입니다. 이 소명으로 사명을 감당하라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가끔은 하나님이 불렀는데 사명을 감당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요나. 요나. 하나님이 불렀어요. 선지자로. 그리고 사명을 주었어요. 뭐 하라고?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더니 싫었어요. 왜 싫었을까요? 니느웨 사람들이 아수르 못된 사람들이거든요. 꼴도 보기 싫었어요. 저 사람들이 하나님 믿고 구원받으면 내가 기분이 나빠. 오늘 우리도요, 전도를 하다 보면은 내가 먼저 선입관을 딱 가질 때가 있죠. 저 사람은 예수 안 믿을 사람이야. 아웃, 패스. 그리고 내가 봐서 내 말을 들어줄 것 같은 사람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요나가 그랬어요. 그래서 다시스로 배 타고 도망갔잖아요. 결국은 그래서 어디에 가요? 물고기 뱃속으로 가요. 다시 건져내요. 살려. 그래서 갑니다. 어디로? 니느웨로 가요. 사흘길을 전해야 되는데 하루길만 전하고 끝내요. 그래도 다 회개하고 니느웨가 구원을 받아요. 우리는 사명은 오늘 이제 에스겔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기도 하는데, 사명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하는 것은 어쩌면 사명이 아닐지 몰라요. 내가 좋아하는 일은 사명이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그것이 나의 은사고 재능일지는 모르지만 사명하고는 다른 문제예요. 많은 경우에 사명은 내가 하기 싫은 일, 내가 하고 싶지 않아, 가고 싶지 않아, 정말 그런데 그 일이 하나님의 사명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 지고 싶었다, 지고 싶지 않았다. 지고 싶지 않았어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2025년 오늘이 7월 21일, 오늘 또 우리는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산다, 하기 싫은 일을 하고 산다. 할 만한 일을 한다, 하기에 부담스러운 일을 한다. 뭐 우리가 다 알 수 있죠. 이 사명에 대해서. 자, 그래서요, 이 사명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의 부르심에 따라 생명의 가치가 사명에 있어요. 그 사람이 참 가치 있다, 참 좋은 사람이다, 참 귀한 사람이다. 이것은 그 사람이 사명을 감당하느냐, 이거요. 이거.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남은 여생 내게 맡겨준 사명이 무엇인지를 기억하십시오. 찬송가에도 보면 주 내게 부탁하신 일, 그 다음 여러분이 해줘야 돼요. 몰라요? 응? 주 내게 부탁하신 일, 뭐 천사도 흠모하겠네. 그게 뭐 사명이 뭐예요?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요. 우리가 지금은 길 가는 나그네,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살 동안 우리의 사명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은 화목케 하라시. 이 일을 천사가 흠모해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다시 가보면 사명자의 자세, 첫째 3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말은 아담 벤 이 말이에요. 아담이란 말은 흙이라는 말이에요. 아니 먼지라는 말이에요. 인자, 우리의 존재는 흙에 불과해요. 근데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어서 우리에게 생명, 영혼이 있어서 귀한 존재가 돼요. 인자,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자, 또 3절, 1절에도 인자 나오고 3절에도 인자. 3절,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보내노라. 4절에도 보니까 뭐라고 나와요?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사명자의 자세는 첫째, 보냄받은 자입니다. 보내요. 보내. 보냄받은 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사명을 감당하라고 보냅니다. 누구한테 보내요? 에스겔은 오늘 여기 보니까 얼굴이 뻔뻔하고, 응? 3절에는 4절에는 뻔뻔한 자라고 그러고 3절에는 배반한 자라고 패역한 백성이라고 조상들부터 범죄한. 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자면은 좋아요. 보냄을 받아, 알겠습니다 하나님, 보냄받은 자로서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는 하는데, 그런데 어디로 가면은 좋아요? 내가 가고 싶은데, 착한 사람들, 날씨 좋은데, 이런 데로 보내주세요.
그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살기 어려운데 범죄자들, 패역한 사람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조상적부터 이 사람들에게 보낸다. 오늘 여러분, 어쩌면 여기 있는 우리들은 사명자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다 사명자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 새벽 이 시간에 깨어서 기도하러 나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일도요, 내 의지, 노력, 내 생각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연세가 드시면은요, 큰 복 중에 하나가 뭔 줄 아세요? 어떻게 알았어요?
우리 어르신들은 잠 잘 자고 잘 먹고 잘 배설하는.
아, 요양원에 근무해서 이걸 잘 알구나. 이야, 지금 우리 장로님이 어르신들을 모시잖아요, 요양원에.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들의 큰 복이 뭐냐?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세 가지. 그래서 성경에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다. 연세가 들면은요, 잘 자는 것이 큰 복이야. 그리고요, 잘 먹는 것이 큰 복인데요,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잘 배설하는 거예요. 잘 배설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잘 배설 안 되면 차라리 조금 먹는 게 좋아요. 네, 이거. 근데 여러분 잘 주무시는 거, 요 얘기 하고 싶었어. 일찍 자야 잘 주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찍 일어나고 새벽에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는, 여러분 어릴 때는 모르겠는데 제가 어렸을 때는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새 나라의 어린이는 일찍 일어납니다. 잠꾸러기 없는 나라, 우리나라 좋은 나라. 요즘에 그런 노래 안 불러요. 왠 줄 아세요? 얘들이 게임한다고 밤 12시, 1시까지 있어요. 그런 노래 안 불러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기도를 하는데 제일 좋은 시간은 새벽인데 이것은 결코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보냄을, 그 사명을 감당하는데 그 사명 감당의 능력은 기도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돼요. 보냄받은 자는 그 에너지 힘을 기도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죄인들, 패역한 사람들, 완악한 사람들, 고집스러운, 아니 조상적부터 죄를 지었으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이것이 문화예요. 당연히 그렇게 사는 줄 알아요. 죄 안 짓고 사는 것이 불편하고 죄 짓고 사는 것이 자연스럽고 익숙해요. 이런 사람들에게 너는 가서 내 말을 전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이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가 그 얘기예요. 이 패역한 백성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3절에, 4절에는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패역하단 말은 뻔뻔하다, 완고하다, 고집스럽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배반해요. 배신을 해요. 이런 사람들에게 보내고 있다 그 말씀. 그런데요, 1절을 다시 보면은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었다. 이게 뭐예요? 갓난쟁이도 아니고 에스겔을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요. 왜요? 일어날 힘이 없기 때문에. 일어날 힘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제가 어제도 말씀할 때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 뵐 때에 스랍들이 날개 둘러 얼굴을 둘러 발을 그리고 나른 것을 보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사람들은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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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기 몸에 힘이 쫙 빠져요. 하나님을 제대로 안 만난 사람들이 목에 힘이 들어가. 목이 굳은 백성, 눈에 핏발이 서. 그 사람의 입술에 힘이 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면은요, 오늘 여기 에스겔처럼 기운이 쫙 빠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줘야만이 설 수 있어요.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그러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세워줘야만이 설 수 있고, 하나님이 일할 수 있게 능력 주셔야 일할 수 있고, 하나님이 생명 주셔야 살 수 있지요. 아닌가요? 성경 한 군데 찾아볼까요? 다니엘 10장 7절. 에스겔 다음에 다니엘이 10장 7절.
다니엘도 일평생 흠이 없는 완전한 퍼펙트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요, 이 다니엘이 하나님을 쫙 만나는 그 놀라운 모습을 보는데요. 자, 10장 7절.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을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다. 숨어. 8절 볼까요? 방송실이 잘해줘서 고마워요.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 이 큰 환상을 볼 때 내 몸이 뭐했어요?
힘이 빠져.
힘이 빠져. 밑줄. 내 몸이 힘이 빠져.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 내 몸에 힘이 빠져. 힘이 빠져. 힘이 빠져. 하나님 만나고 힘들어간다. 곤란해. 힘이 빠져. 그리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고 나의 힘이 다 없어져요. 뭐 하나님의 거룩하고 빛나는 하나님 앞에 이 다니엘이 자기를 보니까 힘이 빠지고 다 썩은 듯해요. 보잘것없지. 9절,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죽은 자 같았다. 죽은 자 같았다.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은요, 힘이 없어야지. 하나님 앞에 섰는데 믿음 생활을 하는데 자꾸 자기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고 자기 목에 핏대가 세워지고. 10절, 이렇게 죽은 듯하게 힘이 빠져 있는데 그때 10절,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져요. 어루만져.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을 땅에 닿게 일으켜. 그가 일으켜. 어루만지면서 일으켜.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이 힘들어요. 직장생활 때문에 힘들지, 몸이 약해서 힘들지, 애들 때문에 힘들지, 사람들이 속색해서 힘들지, 내 몸이 약해서 힘들지, 다 힘든 일밖에 없어요. 그때 주님이 나를 일으켜 세워요. 11절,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천사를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보냈다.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다. 그리고 바사 왕국의 여러 가지 일들을 다 예언하고 있어요.
또 좀 볼까요? 16절. 인자와 같은 이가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져. 힘이 없어져. 17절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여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하니 사람 모양 같은 거 하나가 나를 만지며 강건하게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내게 말하며 내가 곧 힘이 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하나님이 강건하게 해야. 아멘이죠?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은 힘이 빠져야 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 사람은 사명을 받은 사람. 그래서 꼭 기억하십시오. 사명자의 자세는 보냄을 받은 자인데, 보내니까 힘이 없으니까 가라 그러면 가는 거예요. 가서 전해라 그러면 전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다고 내가 가고 싶다고 아니에요. 인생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그렇게 사는 겁니다.
아멘.
이렇게 사는 겁니다. 누가? 사명자는 보냄을 받았어요. 두 번째, 5절에 보니까 듣든지 아니 듣든지, 7절에도 보니까 패역한 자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아니 듣는 사람의 모습. 예레미야는 에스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20장 9절.
예레미야 20장 9절 우리 같이 찾고 밑줄 긋고 읽어보겠습니다. 20장 9절 방송실이 찾았네요. 여러분 앞에 화면을 보지 말고 20장 9절은 다 성경을 찾아서 밑줄을 긋고 별표 표시하고 자꾸 읽고 그렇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래요. 아까 다니엘서 10장도 너무 귀한 말씀이고요. 자, 20장 9절 시작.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밑줄. 왜냐하면 그 앞에 7절부터 볼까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권유를 받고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하나님이 시켜서 안 할 수가 없고 말 듣고 순종하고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조롱당합니다. 8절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됩니다. 치욕당하고 모욕거리 당하니까 9절 봤지요? 내가 다시는 말 전파하지 않겠습니다. 10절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움을 들었습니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이렇게 오죽하면은 20장 14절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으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해 당신이 득남하였다. 아버지를 즐겁게 하다 저주를 받았다면 좋았을 것 같다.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게 누구예요? 사명자예요. 그래서요, 사명자는 보냄을 받은 자고 두 번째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아멘? 아멘? 이렇게 살아야 돼요. 이렇게. 오늘 본문 에스겔 2장 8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패역한 족속같이 너는 패역하지 말고 입을 벌려 내가 주는 것을 먹으라 함으로 보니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안팎에 글이 있다 이 말은 글이 꽉 차 있다. 더 이상 첨가하거나 빼거나 할 것이 없이 하나님이 말씀을 주는 대로 그 말만 전해라. 이것이 사명자의 자세입니다. 사명자는 첫째 보냄을 받은 자요. 그래서 두 번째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인생이 되거나 안 되거나 우리는 사명자 보냄 받은 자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가 앞으로 몇 년 살지 모르지만 남은 여생 맡겨진 사명 꼭 감당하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꼭 감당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명자로 살겠습니다. 아버지, 보냄을 받은 자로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전하며 승리하며 의지하며 살겠사오니 성령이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꼭 붙잡아 주시고 우리 인간적인 힘은 다 빼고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말하고 일하고 일어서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레미야처럼 다니엘처럼 복음을 전하고 살 때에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주여 역사여 성령이여 충만한 은혜 생명의 역사로 능력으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